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명문교회 최사랑 목사입니다. 여러분 혹시 노후 보장하고 계신가요? 나는 젊어서, 나는 건강해서 보험을 들지 않아 하시는 분들은 아마 없으실 것입니다. 왜요? 네, 맞습니다. 미래에 대한 보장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요, 이 노후 보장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요, 사후 보장입니다. 사후 보장이 무엇인가 하니, 우리의 사람은요, 육체와 영혼으로 되어 있는데, 사람이 죽었을 때 육체는 흙으로 만들어져서 흙으로 돌아갑니다. 그런데 영은요, 영의 세계에서 왔기 때문에 영의 세계로 다시 돌아갑니다. 그때 우리가 어떤 곳으로 가게 될지 그것을 결정하는 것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우리가 드는 사후보험이라는 것입니다. 꼭 이번 초청잔치에 오셔서요, 이 사후보험에 대해서 알아가시고 꼭 들으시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죽음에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담대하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